저는 전공이 기독교 리더십 분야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서는 리더십에 관련된 주제를 많이 담고 있는 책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느헤미야서에서 위대한 지도자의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기획가였고 아주 실용적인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의 최고 위치에까지 올랐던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느헤미야의 마음은 조국의 황량한 예루살렘에 가 있었습니다. 자신의 조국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서 들었을 때 느헤미야는 자신의 관직을 다 내버리고 바사왕에게 직고합니다. 그래서 이 페르시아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무너진 성벽을 둘러볼 수 있게 됩니다. 그 당시의 상황은 이랬습니다. 성전은 이미 재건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다시 돌아왔지만 그 도시에 거의 거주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보다는 주변의 마을과 성읍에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외국인들과 뒤섞였고 정체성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들이 이렇게 된 데에는 예루살렘 성에 성벽이 없었던 것이 한몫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성벽이 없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그 민족의 문화에 이제 쉽사리 동화될 위험을 갖고 있었고, 또 성벽이 없는 도시라고 하는 것은 강도 때의 습격 대상이 쉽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성전을 둘러싸고 성벽을 건축하게 되면 예루살렘을 진정한 유대인의 도시로 만들 수 있다. 또 안전하게 지킬 수도 있다. 오고 가는 사람들을 통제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더 큰 문제는 그들에게는 느헤미야와 같은 지도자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느헤미야서의 대부분을 채우고 있는 느헤미야의 회고록에는 그의 감동적인 연설도 있고 그의 기도도 있고 조직에 대한 문제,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문제, 문제에 대한 또 신속하고 명확한 반응, 이기적이지 않는 지도자들의 태도, 여러 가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서가 그렇다고 해서 지도력에 대한 교훈만을 주는 책은 절대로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 없이 행동하지 않았고 또 행합이 없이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이룩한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역할을 인정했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느헤미야서에 물론 성벽을 재건하는 이런 사실적인 기록들이 많이 나옵니다만 성벽 건축과 관련된 현실적인 과업 완수에 대한 보고서만이 아니라 느헤미야서에는 영적인 부흥 보고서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은 성벽을 재건한 그 내용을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그 뒤에는 동시대 인물인 에스라를 통해 이루어진 영적 회복의 사건을 느헤미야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nehemiya 9장에 기록되어 있는 광경을 우리가 한번 마음에 그려볼 수 있길 바랍니다. 광장이 새로 마련됐습니다. 거기에 나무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그 자리에 오릅니다. 그가 성경책을 열자 사람들이 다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손을 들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시 허리를 구부려서 땅에 얼굴을 댑니다. 에스라가 성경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 성경을 읽을 때 군중들이 너무 감격해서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지금 새롭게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마치 새롭게 건축된 성벽의 돌처럼 단단한 믿음의 사람들로 지금 다시 만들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8장에 보듯이 무수히 모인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성전이나 왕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보석과 왕관의 장엄함이 아니라 단순한 성경 두리마리를 읽기 위해선 에스라에게 초점이 이제 바뀐 겁니다. 에스라가 읽는 말씀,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그 느헤미야 뒷부분이 이야기하는 모든 내용의 초점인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처럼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신의 죄를 통회하고 행동을 바꾸고 하나님과 새롭게 언약을 맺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기록한 것이 바로 느헤미야서인 것입니다.